이 항명이냐 배신이냐 이 논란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제 탄핵 의결에 찬성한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배신자인가? 저는 국민의힘이 국민과 국가에 반역했다고 생각합니다. 반역 세력에 대한, 내란 세력에 대한 책임, 문책, 단죄를 그걸 막고 그들을 비호하는 것이 민주공화국 원리에 부합하지 않는 건 명확한 사실입니다. 국가와 국민에게 충성해야 될 공직자, 국회의원들이 국민과 국가를 배반하고 또는 반역하고 당의 이익과 개인의 이익에 집착하는 것은 그것이 바로 배신이고 반역인 것이죠. 이 배신적 반역적인 당론에 반대 의사를 표명하고 국민과 국가에 충성하고 국민의 뜻에 합당한 행위라는 것은 칭찬받아 마땅한 국민에게 충직한 책임을 다하는 행위죠. 그분들은 배신자가 아니라 국가적 충복인 것입니다. 또 군도 마찬가지입니다. 군 문제도 이게 항명이냐 아니면 충성이냐. 항명죄다. 이 명령을 이행하지 않으면 항명죄로 책임을 묻겠다, 죄를 묻겠다는 협박을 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군대는 상명하복이 가장 중요하죠. 그런데 그 명령이 반란 세력에 또는 내란 세력의 불법적인 잘못된 명령이라는 걸 인지했다면 군대 구성원을 넘어서 대한민국 국민을 위한 공복으로서, 국민을 위한 공무원으로서 그 책임을 우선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란에 가담하는 실행행위를 명령받고도 출동을 지연하거나 또는 진압을 태업을 하거나 이런 것들은 사실 항명으로 보이긴 하지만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궁극적으로는 국민에 대한 봉사자로서의 공직자의 책임을 다한 것이죠. 어쩔 수 없이 명령에 따라 출동을 했지만 그 명령을 제대로 이행했더라면 사실 오늘의 이 대한민국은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과의 기자회견도 있을 수가 없었겠죠. 그들은 항명을 한, 그러나 국가에 충성한 그들에 대해서는 벌이 아니라 상이 주어져야 됩니다. 정확하게 진상을 규명하고 그에 따라서 실질적 책임이 있는 고위직 지휘관들을 빼고 그들에게 적극 가담한 것이 아닌 대부분의 하급 지휘관, 병사들에 대해서는 책임을 물을 것이 아니라 기여 정도에 따라 포상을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